자, 뭐 상자 만 개 까면은 효과가 없습니다. 막 팔십 개씩 오십 개씩 까면은 망한다고 하니까는 저는 시간이 걸려도 영웅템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예, 뭐 단타로 한번 맛을 좀 볼까 하거든요. 그래도 레벨 낮은 게 좀 잘 나온다는 찌라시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 희귀템 좋습니다. 첫 번째 희귀템 가져가고요. 자, 두 번째 한 개씩 한 개씩 까다가 어, 확 그냥 개수 좀 늘려보면은 좀 나오려나? 자, 두 번째, 두 번째 희귀템 말고 영웅템이 나와줘야 되거든요. 목표는 영웅템이에요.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. 희귀템도 필요 없거든요. 영웅템이 나와줘야죠. 욕심 없이 영웅템 세 개만 가져가자고. 그렇지. 두 번째 희귀템 좋아요. 두 번째 희귀템으로 지도자의 거. 그렇지! 이게 맞는 거죠. 첫 번째 영웅 가져갑니다. 좋았어, 좋았어. 첫 번째 영웅템 나와주네요. 확률 영 점 영영영구 퍼센트 확실하네요. 확실해. 야, 이거 확실하네요. 나이스. 좋았어. 욕심 없이 영웅템 세 개만 가져가자고. 야, 좋았다, 좋았다. 야, 좋았어. 일단 첫 번째 영웅템. 이게 무더기로 깐다고 좋은 게 아니었네. 단타네요, 무조건. 무조건 단타가 답입니다. 좋았어, 좋았어. 아, 감사합니다. 너무 좋네요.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. 어? 자, 두 번째 영웅템. 두 번째 영웅템 나와주나요? 제발, 제발, 제발. 잠깐 한 템포 쉴까? 너무 영웅템 나왔는데 바로 클릭하면 좀 안 나와주려나? 여기서 한 템포 갈갈이 좀 할까요? 갈갈이. 어, 한 템포. 어, 영웅템 영롱하다, 영롱해. 어, 기가 막히다, 그냥. 맞아. 영, 한 개 나오고 그 다음부터 안 나오니까는 또 캐릭터를 바꿔주자. 그래, 그래. 캐릭터를 바꿔주자. 이거는 창고에다가 넣고 캐릭터를 좀 바꿔주죠. 어, 두 번째 영웅템을 먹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영변 달라고 요 캐릭으로 한번 가보죠. 자, 창고로 우리 또 상자만, 예, 상자만 꺼내면 되죠, 뭐. 요렇게, 요렇게만 꺼낼까? 야, 오랜만에 영웅템 먹는다. 요것도 요 자리에서 아까처럼 꽃밭에서 할까? 꽃밭에서? 자, 어디 보자. 그러면은 요 녀석도, 예, 단타로 하다가 그래도 뭐 칠십 개 가지고 좀 나왔어요, 영웅템이. 자, 첫 번째 희귀템 명예기사의 바지. 세 번째 희귀템이죠. 명예기사의 바지 좋고요. 자, 바로 이어서 자, 요 타이밍에 이제 우리 또 두 번째 영웅, 두 번째 영웅 목표 한번 잡아줘야죠. 아, 영웅템 하나만 더 나오나? 아니, 복님 말씀대로 야, 욕심 없이 세 개 먹어가나요? 욕심 없이 세 개?
두 개씩이 확실히 조금 그래도 확률이. 야, 두 번째 희귀템. 아, 네 번째죠. 자, 다섯 개 한번. 오, 여섯 번째 희귀템. 한 캐릭터당 그래도 영웅템 한 개씩은 좀 잘 나와주면 너무 좋죠. 아, 좋았어. 일곱 번째 희귀템. 내가 보기에 두 개씩이 그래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, 확실히. 자, 일곱 번째 희귀템. 자, 여기까지 잠깐 대기. 에, 잠깐 대기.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. 영웅템 대신 희귀템 나온 것 같다고? 안 돼, 안 돼. 무조건 영웅템 나와야죠. 자, 양피지는 왜 들어가 있는 거야? 아, 저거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상관없구나. 그렇지, 어. 막 이렇게 백 개, 이백 개씩 까는 게 확실히 더 효과가 있네요. 자, 오케이. 여덟 번째 영웅템. 아니, 아니, 여덟 번째 희귀템. 역시 두 개씩이 답인가? 그렇지. 아홉 번째 희귀템. 야, 아니, 희귀템 정말 잘 나옵니다. 아홉 번째 희귀템. 좋았어. 이렇게 희귀템을 쭉 뽑다가 밑장 빼기로 영웅템이 나와줘야죠. 여기서 한번 다섯 개 크게 한번. 아, 열 번째 희귀템. 자, 일단 좋아요. 열 번째 희귀템. 바로 한 개씩 또 들어가고. 이제 얼마 없다. 제발 영웅템 한 개만. 영웅템 한 개만 더 주라. 제발. 제발. 마지막. 아. 자, 여기서 한번 갈갈이 때리고 제작 한번 갑시다. 일단은 뭐 일 차전 끝났고요. 일 차전 끝났고 이 차전으로, 이 차전으로 한번 가봅시다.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이 이상은 욕심인 것 같다고. 아직 끝나지 않았다. 끝나지 않았다. 어, 대성공도 잘 떠요, 나름. 대성공이 그래도 나름. 어이구야, 대성공. 성공보다 대성공이 더 많이 주네. 이십이 개, 아, 이십일 개. 아, 역시. 아, 이 이상은 안 된다. 어? 마지막 한 개네요. 마지막 한 개 하고 그 다음에 본 캐릭으로 옮겨서. 어이구야, 한 개 제작인데 대성공. 아, 안 되는구나. 야, 마지막까지 한번 기대해봤다.